네, 안녕하세요. 정문이TV 정문이입니다. 오늘은 요즘 가장 핫한 이더리움 클래식을 한번 알아볼게요. 이름만 봐도 이더리움 클래식을 알기 전에는 이더리움도 어느 정도 같이 알아야 할 필요가 있는데요. 일단 이더리움 클래식은 2016년 7월에 만들어졌는데요. 만들어진 계기가 참 재밌어요. 이더리움이 DAO 프로젝트라고 진행했던 적이 있었어요. 이걸 진행하던 도중에 이게 이더리움 블록체인이에요. 코드 오류로 인해서 이더리움 192만 번째 이 블록체인이 해킹을 당해요. 이때 무제한으로 이더리움을 인출할 수 있는 버그가 있었는데요. 약 520억 정도 털렸다고 해요. 이 해킹당한 블록체인은 소멸해야겠죠. 없애버려야 돼요. 이건 해킹당한 거니깐요. 당시에 실제로 커뮤니티에 투표를 진행했고 롤백을 결정합니다. 깨끗하게 연결되어 있던 이더리움 블록체인에서 해킹당한 블록체인만 없애버리고 완전 싹둑 잘라냅니다. 실제 온라인 게임에서도 비슷한 사건들이 많죠. 리니지 M rollback 사건과 비슷한 개념이기도 해요. 아무튼 이더리움 개발팀은 해킹당한 블록체인을 이렇게 싹둑 깨끗한 라인에서 잘라냅니다. 이걸 잘라냄으로써 해킹 전에 발행 수량으로 이더리움을 돌리는 작업을 무사히 완료해요. 잘못된 거래를 무효화시켰고 투자자들에게도 안전하게 투자금을 돌려주었죠. 근데 여기서 잘려나간 이 녀석 울고 있죠? 이게 이더리움 클래식이에요. 안 그래도 이더리움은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꾸준히 하는 코인이었고, 이러한 지속적인 업데이트, 즉 하드포크에 반대하는 10%의 이더리움 아날로그 감성의 클래식 극성 매니아들이 이 잘라나간 녀석, 이 녀석은 기존의 이더리움이지만 떨어져 나와서 이더리움이 업데이트를 하면, 이더리움이 좋게 업데이트를 하면 이 녀석은 혼자 떨어져 나와 있기 때문에 이 친구는 업데이트가 멈춰 있겠죠? 이 이더리움 체인에서 분리가 돼 있으니까요. 이 분리된 체인을 10%의 이더리움 아날로그 감성의 클래식 극성 매니아들이 기습적으로 상장을 시켜버려요. 그래서 이더리움 클래식이 탄생하게 됩니다. 아무튼 이러한 이력 때문에 이더리움 클래식이 해킹 코인이라는데, 논리적으로 파고들면 이더리움 클래식이 해킹 당한 건 아니죠. 근데도 실제로 이더리움 클래식은 지금까지 3번의 51%의 공격에 노출된 적은 있어요. 아무튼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클래식의 관계는 비트코인과 비트코인 캐시의 관계와 비슷해요. 하드포크 아닌 하드포크가 된 거죠. 다만 비트코인 캐시는 비트코인의 단점을 보완하려고 업그레이드, 즉 하드포크 된 거라면 이더리움 클래식은 아이러니하게도 업그레이드에서 반대하는, 즉 원래 이더리움 기능을 지키고자 하는 하드포크였어요. 그러니까 역으로 생각해보면 오히려 이더리움 클래식을 하드포크에서 탄생된 게 이더리움이에요. 원래 이더리움 본 모습 그대로 남고 싶어 했던 이더리움 클래식은 하드포크보다는 소프트포크에 가깝죠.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윈도우 95라면 비트코인 캐시는 윈도우 98이죠. 반대로 이더리움이 윈도우 95에서 업그레이드된 윈도우 98이라면 이더리움 클래식은 윈도우 95예요. 굳이 윈도우 98이 있는 상황에서 누가 윈도우 95를 이용할까요? 그런 처지에 있는 코인이 바로 이 울고 있는 이더리움 클래식이기도 해요. 다만 한 가지 좋은 점은 발행량 차이가 있어요. 이더리움 하면 뭔가 안정적인 코인으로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네, 실제로 안정적이고 좋은 코인인 건 분명해요. 하지만 이런 이더리움에도 한 가지 단점이라면 단점이 있어요. 바로 발행량이 무제한이라는 부분인데요. 도지코인과 같죠. 이와 다르게 이더리움 클래식은 발행량이 정해져 있어요. 실제로 이더리움 클래식이 이더리움에서 떨어져 나온 날 이더리움과 다르게 발행 한도라는 메리트에 관심이 엄청 몰렸고, 실제로 이러한 발행 한도 때문에 처음에는 가격이 높게 올라갔었어요. 일단 이더리움은 smart contract를 구현하기 위한 플랫폼 코인이에요. 이더리움 클래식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smart contract 플랫폼 코인이라고 하면 아직도 이해 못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앱을 다운받을 때 구글 스토어나 앱스토어를 이용을 하죠. 카카오톡을 받기 위해서도 구글 스토어 이용하잖아요. 여기서 구글 스토어가 이더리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구글 스토어에서 모바일 게임도 다운받고 뭐 은행 앱도 다운받고 여러 앱들을 다운받잖아요. 그 앱 하나하나가 이더리움 기반의 다른 알트코인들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시기 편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더리움은 구글 스토어고 이 구글 스토어에 올라와 있는 우리은행, 국민은행 어플은 오미세고고 뭐 여기에 있는 게임 만들기 어플 뭐 이런 거는 엔진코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더 확장해서 설명하자면 구글 스토어도 대단한데 이더리움은 정확히 구글 스토어라기보다는 구글 스토어 그 자체를 설치할 수 있는 스마트폰 자체가 이더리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보면 이더리움이 얼마나 대단한 코인인지 아시겠죠? 아무튼 이러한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클래식은 똑같이 smart contract 기반의 플랫폼 코인이에요. 아쉬운 건 지금까지 이더리움 기반의 DApp들은 정말 많이 만들어졌지만 이더리움 클래식의 DApp들은 뭐가 있죠? 전 모르겠어요. 근데 이더리움 2.0이 개발될 경우 기존 POW와 POS가 공존하는 시기가 올 것으로 보고 이더리움 기반 DApp들을 POW 기반인 이더리움 클래식에서도 운영될 수 있도록 기술을 개발하고 있다고는 해요. 다만 2년 전부터 계속 나오는 이야기일 뿐 어디까지 개발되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이건 이더리움 클래식 자체 연구기관인 이더리움 클래식 랩스를 통해 개발을 하겠다고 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더리움 2.0과 호환되지 않고 어떻게 잔류된 이더리움 1.0이랑 어떻게 어떻게 해서 호환이 될 것 같아요. 2.0이랑 합의 알고리즘 차이가 있는데 소스코드 자체가 호환이 될지는 전 모르겠어요. 근데 이더리움의 창시자분 그분 말로는 이더리움 2.0 아래에서 이더리움이랑 이더리움 클래식 재결합이 기술적으로 가능하다고는 해요. 이분이 천재니까 이분 말이 맞겠죠. <clears throat> 그리고 저는 무엇보다 직접 이더리움 클래식도 채굴해 본 적이 있는데요. 당시에 라데온 프로 5300으로 한 대를 돌렸을 때 해시값이 30 이상 나왔는데 한 달 수익이 2만원 정도 나왔던 걸로 기억해요. 제가 이더리움 클래식이 세 번에 51% 공격에 노출됐다고 했었죠. 이게 실제로 채굴할 때 채굴창에 immature balance라는 봉화수가 있어요. 이더리움 클래식은 채굴할 때 해킹의 위험 때문에 채굴된 직후에는 지갑으로 바로 들어가지 않고 immature balance에 임시 보관이 됩니다. 아무튼 이클이 가격이 오른 이유 중 하나가 이더리움이 곧 POW에서 POS로 전환을 하기 때문에 이더리움을 채굴하던 사람들이 대거 이더리움 클래식으로 넘어올 거라는 기대감 때문인데요. 이게 조금 아이러니한 게 이 기대감 때문에 이클이 요즘 많이 올랐잖아요. 근데 현실은 현재 이클은 채산성이 좋지가 않아요. 해시값 때문에 다른 코인으로 갈아타신 채굴자 분들도 채굴 커뮤니티 보면 여러 계시더라고요. 채산성이 안 나오는 거죠. 이 사이트를 보시면 해시값 채산성을 따져볼 수 있는 사이트인데요. 제가 한번 계산해 봤어요. 뭐 1060으로 한번 계산해 볼게요. 30일 채산성이 44,223원이에요. 이더리움을 한번 볼까요? 이더리움은 60,164원이에요. 그리고 레이븐 코인도 한번 볼게요. 레이븐 코인이 46,301원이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더리움과 이더리움클래식 그리고 레이븐과의 채산성 차이가 별로 안 나요. 심지어 이더리움이 수익률이 더 좋습니다. 이 정도면 아직까지 이더리움을 캐는 게 이득이 아닐까 생각을 해보고요. 이더리움 클래식 채굴 세력들이 돈을 벌려면 이클 시세를 무조건 올려야 해요. 넷 해시 증가량이 너무 높아서 가격 상승이 안 된다면 채산성 자체가 너무 떨어져 버리기 때문인데요. 기존 이더리움 채굴 세력이 이더리움 채굴이 막힌다면 이더리움 클래식으로 갈아탈까요? 아니 몰려올까요? 만약 몰려온다면 몰려온 것 때문에 채굴자들이 늘어나서 혹은 몰려서 가격이 올라가는 것보다는 채굴자들이 늘어나서, 즉 해시 레이트가 높아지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가는 게 정확한 표현이에요. 해시 레이트가 높아진다면 51% 공격으로부터 더욱 안전해진 코인이 되겠죠. 채굴 참여자가 많을수록 네트워크는 더욱 안전해지긴 하니깐요. 그런 기대값으로 가격이 오르는 게 아닐까라고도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계속 POW, POS 말씀드리는데 제가 지난 영상에도 뭐 POW, POS, POL에 대해서 계속 설명을 해드렸어요. 다시 설명해드리면 POW는 작업 증명, POS는 지분 증명이에요. 작업 증명 말 그대로 그래픽 카드를 돌려야만, 즉 전기를 써야만 채굴이 가능한 만큼 51% 해시 파워가 있어야 해킹도 가능해요. POS는 지분 증명이에요. 말 그대로 지분이 많을수록 블록에 기록할 권한이 많아지는데요. 요즘은 POW보다는 POS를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더리움도 POW에서 POS로 전환하는 것이고요. POW에서 51%의 해시 파워를 가지는 것보다 POS에서 51%의 해시 파워를 가지는 게 100배는 더 어렵기 때문이에요. 비트코인을 100개의 그래픽카드로만 채굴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한 사람이 그래픽카드 100개 중 51개를 가지기는 비교적 쉽죠. 어렵긴 하겠지만 반대로 시총 1000조짜리를 한 사람이 501조를 가지기란 앞에 설명보다는 비교적 어려울 거예요. 그만큼 POS는 해킹에서 더욱 안전해지고 블록체인 생태계가 조금은 더 건강해진다는 말이죠. 이더리움은 POW에서 POS로 전환되는 것만큼 저는 이더리움의 전망은 대체적으로 좋다고 봐요. 그렇지만 이더리움클래식? 이더리움에 비해 성능적으로 업그레이드를 너무 안 해왔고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정말 이더리움을 냅두고 굳이 이더리움 클래식을 투자한다? 이더리움이 오르니 이더리움 클래식도 오른다? 이건 정말 말도 안 되는 말인데요. 엄연히 둘은 전혀 다른 종목이에요. 그래도 코인판은 모르죠. 사는 사람이 많으면 가격은 올라갑니다. 이더리움 클래식을 이더리움이랑 엮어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정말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오해 소지 때문에 오히려 이더리움 클래식 가격이 오를 수도 있다. 뭐 실제로 그럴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더리움 클래식은 이더리움과 다르게 발행한도가 정해져 있어서 총 발행한도에 가까워질수록 희소가치가 증가해서 가격이 크게 상승할 수도 있어요. 총 발행량에 다가가면 다가갈수록 채굴량이 적어지고 그만큼 희소성은 올라가겠죠. 저는 이더리움 클래식의 가장 장점은 발행한도가 정해져 있다는 거. 이거 하나 괜찮은 것 같아요. 그나마 비트코인의 정신을 그대로 이어받은 코인이랄까? 거기다가 이더리움 초기 성능도 남아있어서 비트코인보다는 성능도 좋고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의 포트폴리오를 보면 이더리움 클래식을 상당히 많이 보유하고 있죠. 그레이스케일이 왜 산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당연히 뭔가 있으니까 샀겠죠. 아직까지 정확한 정보는 없어요. 있더라도 다 가짜 정보입니다. 막 믿으면 안 돼요. 아무튼 이더리움 클래식 지금 900만 달러 정도 보유하고 있네요. 커뮤니티에서는 그레이스케일이 대량 매집 중이다 이러시는데 900만 달러는 한화로 9,500억 정도 되겠죠. 네, 많은 금액이긴 한데 얘네 그레이스케일이 코인으로만 보유 총자산이 35조네요. 보이시죠? 토탈 보유 자산, total AUM, AUM은 총 보유 자산이에요. 35조, 한화로 치면 뭐 38조, 뭐 40조 가까이 되겠는데 이더리움 클래식을 보유하고 있는 비중이 총 자산의 1%, 2% 정도 되겠네요. 뭐 드라마처럼 폭풍 매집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아무튼 이더리움 클래식은 채굴자가 많은 만큼 쉽게 가격이 움직이진 않아요. 요 근래 지난달부터 폭풍 상승을 해서 되게 잘 움직이는 코인처럼 보시는데 어느 정도 채굴한 수량이 많이 모여야만 채굴 세력들이 한 방에 올릴 수 있겠죠. 이 차트도 한번 봐보세요. 2018년부터 2021년까지 이렇게 계속 채굴해서 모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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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터트린 거예요. 이미 가격은 20배나 넘게 올랐어요. 이더리움 클래식 뭐 차트로 보면 오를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전 차트를 안 보기 때문에, 그리고 뭐 좋아요, 오른다고 쳐봐요. 근데 이 이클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너무 안 좋게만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아무튼 20만원 넘고 50만원 넘게 오른다고 치면 그 가격대가 온다고 해도 정말 재수 없으면 1년, 2년 뒤에 오를 수도 있다는 말이에요. 떨어진다는 걸 걱정한다기보다는 기회 비용을 날려먹을 수도 있다는 말이죠. 앞으로 이더리움 클래식의 가격 상승을 위해서는 앞에 말씀드렸던 자체적으로 IoT와 관련해서 핵심 기술을 개발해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2년 전부터 이더리움 기반의 DApp들을 이더리움 클래식으로도 어느 정도 활용할 수 있게 개발을 하고 있다고는 하니까 그 부분만 중점적으로 믿고 바라봐야겠죠. 지금 가격이 95,000원대인데 이미 우리는 20만원이 넘는 걸 봐서 지금 가격이 저렴하다고 생각할 수는 있지만 솔직한 심정으로는 저는 이더리움 클래식이 20만원 간 거 보고 진짜 놀랐어요. 이런 걸 보고 제가 코인 정보를 세세하게 리뷰를 할 필요가 있나 회의감이 들기도 했고요. 코인을 기술적으로 분석하는 게 의미가 있나 싶기도 하고 아무튼 그랬어요. 그래도 이더리움과 관련이 없더라도 이더리움 2.0이 개발되면 이더리움 클래식도 오르겠죠. 뭐 이름이 그래도 뭐 같으니 그래도 태생은 같잖아요. 어느 정도 코인은 그래도 이런 식으로도 분석을 해야 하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이더리움 클래식의 호재는 살펴봐도 사실 호재가 따로 없긴 해요. 기사를 보면 유럽 투자은행에서 이더리움의 1억 유로 디지털 채권을 발행했다는 게 이더리움 클래식의 호재래요. 그런 건가? 그런 건가요? 이더리움 클래식의 GitHub 오픈 소스를 보면은 뭐 22개 저장소가 있네요. 뭐 개발은 뭐 그렇게 딱히 열심히 하는 것처럼 보이진 않긴 해요. 업데이트 빈도가 높은 게 이더리움 클래식 GitHub IO죠. 여기 이더리움 클래식 웹사이트라고 적혀 있는데 이건 지들 사이트 개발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가장 빈도가 높네요. 뭔가 주구장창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보통 2018년도 이후로 멈춰 있어요. 뭐 아무튼 그리고 더 설명해 드리면 뭐가 있었더라? 이더리움 클래식 코어의 interchain 기술을 이용해서 기존 DApp들도 이더리움 클래식으로 넘어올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다고 해요. 이건 제가 그 이더리움 클래식 Labs Korean 공식 코리아 그분 누구지? 아무튼 그분이 인터뷰한 걸 봤었는데 재작년부터 DeFi 프로젝트를 발굴하고 육성한다는데 아직까지 눈에 보이는 개발 현황은 보이지는 않아요. 실제로 눈에 띄는 호재로는 이더리움 클래식이 두 달 전인가 오라클 문제 해결에 체인링크의 솔루션을 사용한다고 했죠. 말은 그럴듯하지만 이 정도 호재로는 이 정도의 가격 상승은 조금 어려운 부분은 있죠. 오라클 이슈란 그 블록체인 밖 정보를 블록체인 상으로 올릴 때 발생할 수 있는 정보의 신뢰성 문제예요. 말이 어렵죠. 한마디로 이더리움 기반의 DApp들은 정말 많죠. 그래서 그만큼 이더리움 가격도 비싸고요. 이더리움 클래식 기반의 DApp들은 정말 모르겠어요. 뭐가 있죠? 아시는 분 계시면 댓글로 좀 남겨주시고요. 아무튼 이더리움 클래식 기반의 서비스를 더 많이 끌어들이기 위해서는 DeFi 서버를 위한 시장 데이터를 활용해야 했는데요. 이 오라클은 이더리움 클래식이 체인링크 솔루션을 활용해서 외부 데이터를 블록체인 상으로 안전하게 끌어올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더리움 클래식의 smart contract를 오라클을 이용해 더욱 확장 영역을 넓힌다는 거죠. 이더리움 클래식을 활용한 개발이 더 쉽고 원활해졌다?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말이 되게 길어졌는데 오늘 이더리움 클래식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가격 상승에 비해 생각보다 이더리움 클래식이 기능적이라던가 실용적인 부분이라던가 그런 부분은 사실 아직까지는 없어요. 이런 걸 보니까 그 강철의 연금술사에서 암스트롱이 한 말이 떠오르네요. 진실은 때에 따라 잔혹한 법이지 라고 말했는데요. 이더리움 클래식에 대해 진실을 세세하게 알고 나니 별거 없죠. 저는 그래도 이더리움 20만원 넘게 올랐으면 좋겠어요. 어떤 코인이든 오르면은 코인판 전체가 커지는 거고 다른 코인들도 그거에 맞춰 가격도 많이 따라 올라가고 다같이 돈 버는 거 아니겠나요? 아무튼 지금 이더리움클래식 거래량도 계속 높고 코인판이 도지코인도 오른 거 보면 아시잖아요. 실체 없이 올라갑니다. 이더리움 클래식도 원조 이더리움만큼 많이 오를 수도 있겠죠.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저는 이더리움 클래식이 어떤 코인인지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는지 설명해 드리는 것뿐이지 이더리움 클래식이 앞으로 계속 떨어진다? 이 말은 한마디도 안 했어요. 아무튼 뭐 고점에서 혹시 물리신 분들이 계시다면 정말 힘내시고요. 지금까지 길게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